우리가 일이나 공부를 할 때요, 거기에 완전히 몰두하고 잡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게 사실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무엇인가를 효과적으로 하려고 할 때요, 우리가 큰 계획을 세우고 하는 거는 잘 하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 달 계획이라든지 하루 일정 계획이라든지 그 일을 전체적으로 마치려고 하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뭐 등등에 대해서는 우리가 나름대로 체계적인 생각을 하면서 그것을 잘 수행할 때가 꽤 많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예를 들어서 1시간 단위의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 그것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잘 할 수 있는지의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 요령은요, 집을 짓는 것하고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금방 답을 찾으실 수 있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수 있는 팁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요, 일단 스타트를 잘못해요. 그걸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생각은 하는데 바로 시작이 잘 안 되고요. 자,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도 집중력이 중간에 갑자기 저하되고 딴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핸드폰을 보기도 하고 정말 우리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요, 요즘같이 정신없는 이런 세상에서는 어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좀 잘 안 된다고 해서 무조건 그걸 자기 잘못으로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나쁜 생각이니까요. 자, 우리는 본래 잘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잘 안 돼. 그럴 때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방법을 생각해 보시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근저에는요, 의심병 같은 게 있어요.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내가 그걸 잘 할 수 있어? 이런 의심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자꾸 우왕좌왕하는 거죠. 마음이 우왕좌왕하니까 시작도 안 되고 시작한 다음에도 확신을 갖고 집중해서 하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우리가 자주 경험을 하게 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런 문제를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고 내가 끝까지 어떻게 잘해야지 하고 결심한다고 되지는 않아요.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집 짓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는 제안이에요. 자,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우선 설계도를 그리지 않습니까? 구상을 하고 설계도를 그려요. 이게 사실은 방법의 얼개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재료를 다 사놓지 않습니까? 그 집을 지어갈 때 우리가 쓸 재료들이니까 어찌 보면 집 짓기를 할 때 들어갈 요소들, 이것을 하나하나씩 미리 생각해 본다는 거예요. 제가 용어를 바꾸자면 개요 보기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집을 짓지요. 자기가 하려고 하는 것을 본격적으로 하는 것을 의미해요. 집을 다 지은 다음에 예쁘게 잘 됐는지 튼튼한지 어디 하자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검토하잖아요. 자기가 하려고 한 것을 다 했을 때 되뇌어 보기도 하고, 책을 쭉 1시간을 읽으면 1시간 읽은 것에 대해서 되뇌어 보는 거. 뭐 이것에 해당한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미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답을 다 알아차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좀 더 다지는 의미에서 제가 구체적인 설명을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을 하기 시작할 때, 공부를 하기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뭘 한다고요? 설계. 그 한 시간을 내가 어떻게 운영할지를 집 지을 때 설계도 그리듯이 설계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는요, 그 한 시간 동안 할 것에 대해서 개요 보기, 마치 재료를 준비하듯이 한 시간 동안 할 것을 하나하나 연상하면서 거기에 들어갈 요소들의 전체를 한번 떠올려 보는 것이죠. 여기까지 한 상태에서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그 한 시간을 투여를 해보는 거예요. 앞서 얘기한 두 가지는요, 시간을 많이 들여도 5분이 안 걸려요. 그런데 이 5분을 투여해서 실제로 공부하는 데 들어가는 뭐 예를 들어서 40분이면 40분, 이 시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다면 앞에 5분은 너무너무나 값지고 사실은 짧은 순간에 지나지 않죠. 자, 다 끝냈어요. 끝내고는 어떻게 한다고? 검사를 해보는 것이니까 자기가 1시간 동안 한 것을 머릿속으로 돌려보고 기억도 해보고 중얼중얼 말도 해보고 뭐 일종의 활용점정을 찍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제가 이런 얘기할 때 꼭 빼놓지 않고 첨언을 해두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쉬어주는 것이에요. 저는 45분 일하거나 45분 공부하고 15분 쉬어준다 그랬죠. 요 쉬는 시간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한테 리듬감을 주고요. 자신이 45분 동안 한 일에 대해서 어슬렁어슬렁 또는 음악을 들으면서 머릿속으로 영화 보듯이 그려보기도 하고, 쉬는 시간은 앞 시간에 자기가 본격적으로 한 것을 어찌 보면 완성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예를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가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그 회사에서 보고서를 내야 돼. 그 보고서를 완성하는 데는 한 일주일 걸릴 수도 있지요. 그런 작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전체적인 플랜이 쓰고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한 이틀 한 상태에서요. 그 보고서와 관련된 작업을 하려고 그러면 왠지 손에 잡히지 않고 스타트 자체가 안 될 때가 정말 많아요. 항상 집 짓기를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1시간 동안은 내가 선행사례와 관련된 부분을 쭉 보고 그것을 메모해서 보고서에 넣을 재료를 만드는 작업을 할 거야. 여기까지 생각에 이르렀어요. 그게 나의 과제예요. 그러면 먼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설계도를 그리라는 얘기예요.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인데요. 예를 들어서 선행 사례에 대한 뭐 타사의 보고서라든지 또는 정부 용역 결과 보고서라든지 이런 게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방법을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우선 결론 부분을 먼저 봐야겠구나. 결론 부분을 보면 내가 이 보고서를 쓸 때 참고로 할 내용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들어있다면 어떤 요소인지 이런 것들을 가늠할 수 있겠지. 응, 두 번째 보고서에도 결론을 먼저 봐야지. 응, 결론 두 개를 본 다음에 아, 내가 쓸 것이 엄청 많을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한 가지나 두 가지나 세 가지를 발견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는데? 그래, 그것을 발견한 다음에 본문은 내가 긍정적인 요소로 뽑아내려고 하는 부분을 쭉쭉쭉쭉 보고 주로 통계라든지 그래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뽑아내야지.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그 다음에 메모를 해야겠구나. 메모한 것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고 보고서에는 내가 나중에 쓸 부분을 동그라미를 친다든지 이렇게 표시를 해야죠. 요번에 이런 방법으로 요 한 시간을 보내면 되겠군 하는 것을 먼저 구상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설계도입니다. 이 설계도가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습니까? 처음에 스타트가 안 되는 습관이 바로 없어져요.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이거 괜찮겠는데 어디로 가요? 재밌겠는데 궁금하네? 여기로 생각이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타트가 엄청 쉬워지는 거죠. 사실은 그 설계도를 그리는 과정, 그 순간 자체가 이미 일이나 공부를 시작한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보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개요 보기를 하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니까 집 지을 때 재료를 다 사놓는 것과 마찬가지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결론 부분을 슬쩍슬쩍 봐요. 중간에 그런 내용이 있겠지? 그래프 있나? 이런 걸 슬쩍슬쩍 봐요. 이렇게 자기가 1시간 동안 볼 것에 개요 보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발동이 완전히 걸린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보고서 두 개를 선행 사례를 정리하기 위해서 자기가 설계한 방식대로 쭉쭉 봐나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집짓기에 해당하죠. 한 40분 정도 작업을 했더니 메모까지 다 끝났어. 그 다음에 지나간다고요? 아니에요. 자기가 한 것을 다시 머릿속으로 영화를 그리듯이 쭉 돌려보면서요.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응, 내가 최종적으로 쓸 보고서에 요거는 이렇게 이용해도 좋을 것 같고 저렇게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여러분들? 그 한 시간 공부하건 작업하건 일을 하건 한 것이요. 선명하게 기억에 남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구상을 해나가는 데까지 뭔가 엑셀을 밟아주는 것처럼 긍정적으로 작동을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거요, 여러분들 되게 신기하니까 우리의 모든 행위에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제가 극단적으로 쇼핑할 때 있죠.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디 가가지고 쇼핑을 할 거야. 뭘 먼저 한다고요? 설계도 그리세요. 내가 무엇 무엇을 어떤 목적에서 살려고 하지? 에서부터 발상해서 어디로 갈지, 갈 때는 어떻게 갈지, 가서 어떤 행위로 어떤 행동 방식으로 쇼핑을 할지 등등을 그려보는 것. 나의 쇼핑의 방법론을 그려보는 것이 설계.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의 단계를 다 훑어보는 거야. 뭐 쇼핑하러 갔을 때 어떻게 한다고? 개요보기. 쇼핑 장소에서 바로 한 군데 가지 말고 쭉 먼저 개요보기를 하신 다음에 집 짓기, 쇼핑하기를 시작하는 거, 뭐 등등. 예를 들어서 사람을 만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만나기 전에 설계도를 그려보시고요. 개요보기를 하시고 만났을 때 실행을 하시고 만남이 끝난 다음에 한번 되돌아보고, 영화 보듯이 말이죠. 내가 요리를 해야 돼. 습관적으로 그냥 요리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설계도를 머릿속으로 그리고 개요보기를 한 다음에 요리를 실행하고 요리가 다 끝난 다음에 내가 요번에 요리를 이렇게 했으니까 이런 특징 때문에 맛이 더 나겠네 하는 것을 최종적으로 점검해보는 이런 식의 행위 패턴이 몸에 딱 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요, 뭘 하고 싶을 때 바로 할 수 있어요. 또 그 일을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 범위 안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고요. 심지어는 재미도 있고 짧은 시간이지만 자기가 설계도 그린 것을 실행할 수 있으니까 성과에 대한 만족도도 아주 높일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것이요, 무엇인가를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계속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중간에 핸드폰을 봅니까? 그렇게 안 돼요. 왜냐하면 과제가 명확하고 처음에 시작할 때 방법을 딱 정해두고 그 방법대로 움직이니까 잘 돼. 이런 느낌을 가지고 그 일을 하거나 그 공부를 하니까 그런 우리의 나쁜 습성들이 당연히 금방 없어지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실행해 보시고 효율 높은 일, 공부 이런 것들을 우리 일상 속에 잘 녹여내서 활기차게 살아가는 그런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요, 그 짧은 시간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방법을 갖고 계실 수도 있고요. 또는 그렇게 잘 되지 않은 어떤 고민 같은 거를 갖고 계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 좋은 지혜를 우리가 공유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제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